어, 저도 이제, 첫, 이렇게, 단서은 아니지만, 아직, 어, 합동 콘서트에서 이렇게, 저도, 휘성오빠에 뒤지기 싫어가지고, <laughs> 바란드를좀 많이 부르려고 해요. 라이브, 방송이 아닌 라이브를 처음 불러보는 곡이에요. 어, 정말 어, 히트 드라마였는데. 어, 혹시 아시나요? OST 음. 스트를 많이 안불어봤는데어 너무한 이죠 아, <laughs> <얼음한 느낌이네. 야와? 웃음> 아, 요 진짜? 네, 어, 아까 제가 구메용 노래를 부를 때 마이크 스탠드가 나왔어야 했는데, 아직도 <laughs> 안 나와가지고, 어, 저 언제 갖다 주시거나요? <laughs> 네, <laughs> 안틀린 <틀렸죠>? 척? 물을 마시고. <laughs> 네! 제가 다음으로 부르는 곡은, 아또 어, 조금 느려요. <laughs> 그런데도, 어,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됐던 곡이긴 한데요. 자, 불러분석은 방금 두번 있는데, 음, 이 버전은 처음이에요. 라이브 처음으로. 어, 그래서 멜로디께서 좋아하셔야 되는데, 죄하해요제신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... <clotting> 응, <Beaut motivations> 어 그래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 좋아요 그래서 할때 애기 목소리랑 그리고 약간 좀 남자의 목소리 섞인거랑 그리고 어른 목소리로 해가지고 흘러는데 어, 너무 가는거 아닌가 <웃음> <웃음> 싶어서 네 어, 여러분들 이 조금 더 좋아할만한 곡 내리콘을 준비했답니다